그래서 간사님 종부세 내고 싶으신가요?
어, 예, 내고 싶어요. <laughs> 주택이나 토지나 건물 같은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면 세금을 다 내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부동산을 가지고 있어 내는 세금이 재산세라는 게 있고, 그것 외에 이제 종합부동산세라는 세금이 있습니다. 그 상위 일 퍼센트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사실은 대부분 한 절반 정도가 자산이 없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자산을 가지고 있는 것들도 굉장히 상위 계층에 집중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차원에서 이 종합부동산세는 그 굉장히 고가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조금 더 세금을 내라, 뭐 이런 취지로 만들어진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 기준으로는 구억이 넘는 주택, 그리고 다주택자 기준으로는 육억이 넘어야지만 이제 세금을 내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실제 세금을 얼마 내는지를 저희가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구억 오천만, 한 십억짜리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일 주, 일 주택자 기준으로 한 일 년에 이십오만 원 조금 안 되게 세금을 냅니다. 그러니까 이 가격 대비해서 비율, 비율이 한 영 점 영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사실은. 그리고 다주택자 기준으로는 한 칠억 정도 기준으로 보면은 일 년에 한 삼십이만 원 정도 세금을 내요. 이게, 이게 과연 세금 폭탄이라고 할 수 있는가? 이 정도 고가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만큼 세금을 내는 게 그렇게 무리한 건가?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아무래도 이제 서울이 집값이 가장 비싼 곳으로 전국에서 꼽히고 있, 있고, 그러면 마치 서울에 있는 집을 가지고 있으면 세금을 종합부동산세를 낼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육억 이상의 주택은 사실 서울에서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구억 이상으로 가면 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 그리고 이 육억 이상의 주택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에 있습니다. 그리고 구억 이상의 주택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아까 말씀드렸던 강남, 송파, 서초 삼 개구에 다 몰려 있고요. 서울에 이제 구가 스물다섯 개 정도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 중에 세 군데가 사실상 대부분 내고 있는 셈이죠. 그러니까는 서울에 있는 주택을 가졌다고 해서 종합부동산세를 낸다는 건 사실은 조금 많이 안 맞는 거죠. 엄밀하게 말하면은 사실은 이제 다른 미국이나 일본은 그 거래세가 없는 대신에 주식을 팔면서 생기는 이득에 대해서 과세를 하거든요. 이게 그거는 재산에 대한 과세가 아니라 소득에 대한 과세가 돼요. 그래서 기준을 똑같이 하려면 빼고 보는 게 맞겠죠. 근데 이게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세금을 매기는 게 있는데, 그 부분으로 접근하면 한국은 세계적으로 굉장히 낮은 수준입니다. 지금 한국이 대략 영 점 팔 퍼센트 정도인데요. 그 비율이 지디피 대비해서 부동산 보유에 대해서. 근데 오이시디 평균 자체가 사실은 이제 일 퍼센트가 넘어요. 일 점 일 퍼센트 정도가 되고, 뭐 미국이나 일본, 미국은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일본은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는 사실 부동산 보유 자체만 놓고 보면 한국은 세금을 되게 적게 내고 있는 셈인 거죠. 종합부동산세를 실제로 이제 세부 내용을 들여다보면, 어, 주택 부분에서 나오는 세금은 전체 세금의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토지 부분에 대한 세금이 종합부동산세의 전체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거든요. 토지가 팔십 퍼센트면 그럼 토지에 대한 세금을 누가 내고 있느냐? 그걸 살펴보니까 토지에 대한 세금의 이십 퍼센트를 개인이 내고 있고 팔십 퍼센트를 법인이 내고 있습니다. 그 말은 이제 종합부동산세의 대부분은 토지고 그 토지의 대부분은 법인이 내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 법인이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현황을 살펴보면은 상위 일 퍼센트의 법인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 토지를 가지고 있어요. 법인 토지 소유에. 그리고 상위 십 퍼센트가 구십 퍼센트를 넘게 가지고 있고, 정말 상위, 어, 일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의 법인이 대부분의 토지를 가지고 있고 그 토지에서 결국 종합부동산세를 내고 있는 셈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마치 종합부동산세는 주택을 가지고 있는 그냥 일반 사람들이 많이 세금을 내는 거다라는 오해를 가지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사실 종합부동산세는 토지를 가지고 있는 법인들이, 법인은 대부분 기업이죠, 사실은. 그 기업들이 대부분 세금을 내고 있는 세금 제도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게 마치 뭐 주택을 가지고 있는 일반인이 세금을 많이 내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좀 잘못된 편견인 것 같아요. 그 이 종합부동산세를 사실은 정상화해서 세금이 막 어마어마하게 많이 걷힌다고 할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있는 이 불평등의 문제를 해소하는 데는 분명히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는 좀 예전에 한번 이렇게 이런 편견들 때문에 이렇게 좀 본래 취지가 많이 훼손됐던 종합부동산세가 좀 정상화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